냉해 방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두 가지 제품을 각기 다른 방식으로 다른 가원에 차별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후지 M9 작은 5년차 후지인데 이웃에 후지밭이 많이 있습니다. 붙어서 한 4군데가 있는데 연식은 비슷합니다. 4년, 5년. 여기는 저희 이제 다섯 번째 가원입니다. 다섯 번째. 한 150주 있는데 이제 별도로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보니까 제가 좀 관리에 이제 소홀한 건 좀 있습니다. 동록이 너무 많네. 여기는 이제 제가 4월 5일 이전에 4월 5일 날에 영하 6도까지 내려갔습니다. 6도. 6도 내려갔는데 그 이전에 우리 고객께서 인후 핵산 제품을 보내주셨더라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 달라고, 효과 좋다고. 그분이 제 사과를 작년에 엄청 많이 사 드셨는데 저는 그런 걸 취급하는지도 모르고 이제 보내주셨더라고. 그래 감사하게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일단은 뭐라 해야 됩니까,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제식 5년차 M9 작은인데 얘 완전 사질토입니다. 그리고 하천가고, 제가 인접한 가원들이 후지 가원이 여기 있고요. 저하고 이제 친하신 분인데 10개에서 많은 건 20개. 이분도 분명히 냉해 방지제를 살포하셨을 겁니다. 제가 물어보진 않았지만은 뭐라도 하셨을 겁니다. 안 하신 분은 아니고 했는데도 저는 이제 일단은 냉해를 견딜 수 있는 가장 좋은 1번 꽃눈을 충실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꽃눈이 이 가원도 작년에 6월 10일 날에 맺은 꽃눈들입니다. 꽃눈을 일찍 맺어야 충실하죠. 그러면 당연히, 그리고 제가 인산 제품을 계속적으로 토양으로 뿌리를 해갖고 흡수시킨 가원입니다. 아무래도 뭐 질소질이 많이 들어간 것보다 인산이 많이 들어간 게 건강했죠. 냉해는 강합니다. 2년 동안 무투입인데 평균 착과가 뭐 대충 봐도 많은 나무는 100개, 적은 거는 한 70개 그 사이입니다. 제가 이제 1차 적과, 2차 적과까지 뭐 거의 뭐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 이제 제가 이제 실험을 해보니까 내년까지 보고 이제 착색까지 계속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그분들 이론은 그 핵산 제품, 쌀눈에 있는 성분을 추출해서 탄수화물이죠. 이제 그걸 살포함으로 해서 냉해를 겪고 나면 회복하는 힘이 좋아진다. 그 열량이 뭐 몇 도 이상 뭐 발생해서 좀 견딜 힘이 좋아진다는 그런 이론이더라고요. 뭐 제가 막 그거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좀 적습니다. 한 20, 30% 적은데, 제가 원하는 정화의 중심화 착과율이 한 70%는 되는 것 같아요. 판단은 여러분들 하십시오. 뭐 제가 한번 그 회사 한번 홍보한다고 얘기할 것 같아서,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원래 이 가원은 비교하려고 핵산, 인후핵산만 이제 살포를 했습니다. 살포. 그래서 내년도 한 번 더 똑같은 조건으로 한 번 더 해볼 겁니다. 해보는데, 땅으로 시비는 원래 2년 동안 무퇴비고요. M9 작은입니다. 사질토고. 냉해는 최악 조건이죠. 자, 우리 국거름, 밥그릇으로 얘기하면 제일 밑에 폭 꺼진 지역입니다. 냉기가 북쪽에서 내려와서 폭 꺼져 정체하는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이라서 제 가원이 거의 최악의 조건입니다. 가원 중에서. 저는 뭐 솔직히 뭐 산 중턱에 있는 가원에 만약에 농사를 진다면 냉해 하나도 안 받습니다. 그 정도 냉해에 대해 자신 있는 놈인데. 또 저기도 많이 빠졌네. 하여튼 이 회사 제품 인후핵산을 썼을 때 결과입니다. 나중에 이제 커지면서 착색이 되면 더 이제 숫자가 벌긴 지금은 잘 안 보입니다, 열매가. 그런데 조금 뭐 10% 20% 아쉽지만은, 그럼 이웃 농가들, 제 이웃 농가들 말씀드리면 그분들 기분 나쁘실까 얘기를 못 하겠네. 요 후지 가원이 한 5군데 붙어 있는데, 그분들 가원들보다는 월등히 많이 착과가 됐습니다. 그분들도 저보다 다 경력이 많으시면 높은 훌륭하신 분이죠. 경력도 많고 많이 아시는 분입니다.
아직까지 5개짜리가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요, 중심화가 죽고, 예, 중심화가 죽고 2번가. 네. 하여튼 이제 그렇게 제가 실험을 하려고 대저구 개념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숫자보다는 솔직히 조금 작지만은 원래 같은 이런 냉해 수준에서는 그나마 만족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욕심부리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지? 예, 저는 이제 크로바도 엄청 많네요. 자, 요 가온은 이노핵산이라는 제품을 살포해서 테스트한 가온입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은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품질이 어떻게 되고. 이제 후지는, 이거는 이제 냉해 방지가 소리인데, 후지는 5년 넘으면은 거의 토양으로는 시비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열매를 키우는 이론은, 열매를 키우는 데는 광합성 잘하는 건강한 잎, 햇빛, 물만 있으면 된다. 이게 제 이론이고 제가 그렇게 믿고 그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는 그런 것 같아요. 시비를 많이 하면은 나무만 키우지 열매를 안 키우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결가지가 이 밭도 거의 안 주고 인삼만 주는 밭인데 얘가 너무 많이 컸네. 큰일이네. 호르몬제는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잎색도 굉장히 제가 이제 원하는 색이 나오고 만족합니다. 연초록이 나오죠. 평균 빈 나무들이 별로 없습니다. 균일하게 많은 거는 100개, 적은 거는 한 70개 정도로 사용했습니다. 착화되어 있습니다. 내년에도 제가 이제 이 제품을 한 번 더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원래 그나마 처음 한 것 치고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스프링클러도 없고 불도 못 피웠고 그냥 뭐 방치했습니다. 제가 5군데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할 여력이 안 되다 보니까 했는데, 보면은 지금 사과가 안 보이지만은 보면은 100개, 120개 넘는 것 같은 나무도 있는데, 하여튼 1차적으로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옆에 사과가 안 달리면은 막 도장이 나오고 원래 관리하기 너무 힘듭니다.
그 인후핵산, 뭐 쌀눈에 많이 있는 성분을 핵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 효과적으로는 제가 했을 때는 대만족입니다. 예, 저기는 제 네 번째 가온입니다. 네 번째. 여기는 제가 실험한다고 인산제품 2회, 4월 5일 전에 2회, 그 지나서 제가 한 번 더 하고 3회 살포했습니다. 그 대조구 하려고 그 10번 열은 아무도나 방치한 열입니다. 멀리서 한번 잎색하고 한번 봐보십시오. 그리고 1에서 9번째 열은 그 인산제품 엽면살포 2회 한 가원입니다. 제가 이제 그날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가원도 제가 작년에 꽃눈이 일찍 멎었습니다. 6월 10일 전에 다 멎은 그런 가원입니다. 나름 저는 이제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는데 재식할 때 대비하고 안 했는데 나무 자람새 한번 보십시오. 사과 열매도 지금 한 100개 가까이 착과됐는데도 뭐 사과나무는 비료를 키운 거 아닙니다. 열매는 나무를 키우면 비료를 키우지만 열매는 아닙니다. 자, 제가 이제 두 회사 제품을 비교했을 거예요. 제 1번 가원에는 두 회사 제품을 섞어서 써봤습니다. 자, 이것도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제가 어느 회사 좋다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4월 5일 이전에 2회 엽면살포. 잎색이 좀 연하나요? 얘도 한 3년인지 4년인지 모르겠다. 그 화학비료 유바, 퇴비 아무것도 안 하고 인산마, 여기 86평인데 인산마 2포, 20kg짜리 2포 하고, 원래는 아무것도 토양으로 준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가 재작년, 작년 냉해 피해가 엄청나게 심했습니다. 저희 가운데 전부 다 여도 하천이기 때문에 매년 냉해이기 때문에 힘든 가원입니다. 그냥 동해 피해도 나무도 죽고 막 이러는 가원인데, 영상에 잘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나무는 한 150개 됩니다. 지금 볼까요? 뭐 지금 열매 작아서 안 보이는데 크면은 엄청 많습니다. 나중에 사과밖에 안 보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원래 테스트 해본 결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저는 좋은 건 좋다, 안 좋은 건 안 좋다, 바로 얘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전체 고르게 빈나무가 별로 없습니다. 고르게 그냥 달려있죠. 원래 이제 냉해가 가순 중간 쪽에 냉해 피해가 심합니다. 그 냉기가 가운데 쪽에는 정체하기 때문에 가 쪽에는 좀 괜찮고 그런 현상이 작년에는 있었습니다. 가운데 쪽에 가에는 많이 달렸는데 안쪽에 나무들은 사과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원래는 골고루 많이 뭐 평균적으로 평균보다 조금 적게 달린 정도로 뭐 착과가 된 것 같습니다. 똑같이 이것도 얘네 똑같이 제가 실험을 해서 연속성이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냉해 방지제 효과가 있나 없나, 뭐 가을까지 보시면 되잖아요, 그지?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광고 건너뛰기 하지 말고 한번 봐주시면은 저한테 조금이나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신다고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광고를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도움 안 된다는 분은 그냥 건너뛰기 하시고요. 예, 여기도 아직까지 제가 2차 적간 안 했습니다. 1차 적감하고 제가 홍로 이틀 하고 이 밭으로 와서 이제 2차 적간을 합니다. 자, 잎색이 연초록이 돼야 됩니다. 잎색에 따라서 착색의 정도가 차이가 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잎색이 맑고 연초록이 되면 색이 그만큼 맑게 잘 나는데 진하면 진할수록 탁하게 납니다. 제가 이제 농사 지어 본 경험으로. 근데 냉해 방지된 진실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회복하는데 도움 확실히 됩니다. 되는데 그런 걸 한다 해갖고 완벽하게 냉해를 커버하는 그런 제품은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제품이 있다, 그 회사는 대박입니다. 그것만 팔면은 전 세계에 수출하면은 노벨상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농민분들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고, 한계 온도 내려가면 견딜 수 있는 냉해방지는 없습니다. 비교 실험 한다고 아무것도 안 한답니다.
냉해 방지제 이제 대조구 하려고 살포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뭐 착과 숫자는 자, 여러분 보시고 여러분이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끝까지 그 수확기대가 봐야 됩니다. 근데 속에 지금 열매가 모였는데 지금 제 눈으로 육안으로는 제법 한 70개 전후 됩니다. 중심화도 한 70% 살았고요. 자, 그나마 저도 지금 혼돈이 옵니다. 냉해방지제 친열이나 안철이나 많이 차이 없잖아. 지금 상태로는 그렇습니다. 솔직히 말해갖고. 그런데 이제 가온이 이게 공기 역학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냉해는 공기가 정체해 있으면은 냉해는 무조건 많이 받습니다. 흐르면은 덜 받죠. 근데 얘는 가에 있습니다. 맨 가 쪽에. 그러니까 바람이 하천이지만은 바람이 잘 흐릅니다. 그래서 영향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여기하고 가운데 열을 한 번 더 대조구를 하나 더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봐야 더 정확한 피드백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지금 한 가지에 5개 수정됐죠. 보십시오. 근데 원래 여기가 작년에도 냉해 한 70% 입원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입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2년, 3년 정도 그 제품을 테스트를 해봐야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저희 가원은 3년 무투이 질소질 무시비하고 인산칼슘하고 게르마늄 계속 살포하고 좀 건강하게 나무를 키웠습니다. 꽃눈이 6월 10일 안에 다 멎은 꽃눈입니다. 전부 다. 자, 현재 상태 1차 적과만 한 상태입니다. 1차 적과. 자, 모든 회사들이 자기 냉해 방지하고 엄청나게 판매를 하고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지? 많이들 살포하실게요. 저는 작목반에 지금 아무도 소속이 안 되기 때문에 보조사업으로 냉해 방지를 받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두 회사 제품 샘플링 테스트 한다고 실험을 했는데, 지금 그 작목반에 소속돼 갖고 냉해방지 살포한 가원들보다는 제 가원이 착과 숫자로는 지금 조건이 좋습니다. 결과가. 그분들은 뭐 냉해 방지제 보조사업 나왔다 해갖고 뭐 써갖고 하신 분들, 뭐 성목들 뭐 평균 착과 뭐 10개 뭐 20개 뭐 그래 되신 분 허다하고 모르겠습니다. 어느 게 좋은지. 그래서 저는 일단은 냉해를 견딜 수 있는 가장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은 제가 생각해 스프링클러 생각하고요. 그리고 불 피우는 거, 그리고 꽃눈을 건강하게 만드는 거. 자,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여기도 골고루 착화됐죠? 뭐 잘 됐습니다. 그 인산제품 2에 살포한 거. 원래 후지가 뭐 홍농어 후지가 수정이 안 됐다고 뭐 난리인데 뭐 착화도 수정도 잘 됐습니다. 그지? 저는 70% 중심화 수정됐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끝까지 보시면, 가을까지 보시면은 참 어느 게 냉해 효과가 좋으면 뭐 착색 맛까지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완벽하게 냉해를 견딜 수 있는 그 냉해 방지제는 제가 생각에는 절대 없습니다. 이제 냉해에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줄은 모르겠지만은 한계 온도로 수체가 어는데 견딜 수 있는 그런 재질은 모르겠어요. 양초 같은 파라핀 오일 같은 걸로 코팅을 씌워 놓으면 어느 정도 될까 싶은데 좀 현실적으로 어렵죠. 예. 지금 열매가 작아서 숫자가 작아 보지만은 한 달 정도 있으면 엄청 많아 보입니다. 크기 때문에. 뭐 주문만큼 커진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꾸준히 제 영상을 보시면은 이 두 회사 제품은 냉해방지제 테스트한 그 결과를 어느 정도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는 농업회사, 영양회사 관련된 분 혹시 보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자, 자기 회사 제품이 좋다, 정확하게 한번 테스트 해보자, 피드백을 받고 싶다 하시면 오십시오. 제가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고 피드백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몇 분들 저한테 전화 오셔갖고 자기 회사 제품 좋다고 막 홍보를 하시던데, 저는 제가 정확하게 테스트 안 해보면 절대 안 믿는 스타일입니다.
예, 지금까지 제가 이제 원래 실험한 냉해 방지제 인호핵산하고 인산 제품, 그 인호핵산도 과인산 인산이 있고 하기 때문에 거의 같은 원리인데, 그 제가 참고로 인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제품으로 이제 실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 지금까지 결과론적으로는 제가 나름 만족을 합니다. 옆에 다른 가운들은 지금 막 벌써 도장지가 나오고 열매가 적어서 이제 뭐 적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적하한 지가 벌써 한 10일이 넘었는데 제가 2차 적하로 들어올 건데, 하여튼 어떤 제품이 좋다고 하고 무조건 쓰지 마시고 같은 가운에 반반 나눠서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어떤 제품, 어느 영양제고 모든 비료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농민이 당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냉해 방지제 실험한 결과 중간 결과 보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